그, 네, 이거 혹시 하이패스
안녕하세요, 원더엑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대형 세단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친한 분들에게 드림 카를 물어보면 대형 플래그십 세단을 언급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널찍한 공간감과 부드러운 승차감, 편리한 옵션까지 다양하게 제공하는 대형 세단은 국산이나 외산의 브랜드를 가리지 않고 많은 분들이 꿈꾸는 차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독일 벤츠와 비엠더블유의 대형 세단은 많은 분들에게 언젠가 꼭 타보고 싶은 차로 꼽히기도 합니다. 성능과 안전함 모두 인정받는 두 브랜드의 최상급 모델이기도 하고 오랜 시간 여러 세대를 건너오면서 그 완성도가 더욱 높아진 만큼 이제는 뒷좌석뿐만 아니라 운전석에서 직접 차를 모는 owner driven의 차로도 인기가 높습니다. 다만 유지비나 주유의 편의성 등등의 측면을 고려하면서 고배기량의 가솔린 고급유 모델들과 함께 디젤 세단 역시도 많은 주목을 받습니다. 오히려 판매량만 놓고 본다면 육 기통의 디젤 모델들도 시장의 인기를 많이 끄는 상황인데요. 오늘은 양쪽 브랜드의 디젤 세단인 에스 삼오공 디와 칠사공 디를 놓고 함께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벤츠의 에스 삼오공 디는 기본적으로 후륜 구동의 주행이 가능하고요. 에스 사백 디가 되면은 풀타임 사륜 구동으로 달릴 수 있습니다. 최고 출력 이백팔십육 마력에 직렬 육 기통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연비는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정도입니다. 만약 에스 사백 디라면 같은 디젤 엔진이지만 삼백삼십 마력의 출력을 낼 수 있는 반면에 연비는 리터당 십일 점 사 킬로미터로 약간 낮아집니다. 차의 크기는 길이 오 점 일팔 미터, 차폭 일 점 구육 미터, 높이 일 점 오 미터 수준이고요. 차량 무게는 이천구십 킬로그램입니다.
보고 있는데 실제로 사백 디가 되면은 사륜이 되는 것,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은 같고 조금 더 출력이 좋아지는 것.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일단은 운전할 때는 그 차이가 있겠네요.
예. 운전할 때는 그 차이가 있고 왜
같은 삼천 씨씨라 그래도 삼오공 디랑 사백 디는 마력 차이는 꽤 나네요.
아, 네, 그렇죠.
아까 거의 오십 마력 계시면
예, 예. 그거는 그 기술적인 부분인데 터보를 얼마나 쓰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같은 엔진이거든요. 오엠 육오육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요.
예.
비엠더블유의 칠사공 디는 기본적으로 풀타임 사륜 구동의 주행이 가능합니다. 최고 출력 삼백육 마력을 내는 직렬 육 기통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제로백 가속 성능은 오 점 삼 초, 연비는 리터당 십이 점 칠 킬로미터 수준으로 나옵니다. 차의 크기는 길이 오 점 일이 미터, 차폭 일 점 구공 미터, 높이 일 점 사칠 미터 수준이고요. 차량의 무게는 이천팔십 킬로그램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같은 클래스의 가솔린 세단과 비교해볼 때 에스 삼오공디나 칠사공디가 갖는 연비의 장점은 상당히 커지기도 합니다. 가솔린 세단들이 기본적으로 고급유를 넣어야 하고 비용의 부담뿐 아니라 고급유를 취급하는 주유소를 찾아야 하는 상황까지 감안한다면 디젤 엔진으로도 플래그십 세단을 운영할 수 있는 에스 삼오공디나 칠사공디 모두 메리트가 있겠습니다. 어차피 출력이나 연비는 큰 차이가 없으니 우위를 가리는 일도 별 의미는 없을 테고요. 두 차량 모두 삼천 씨씨 육 기통 디젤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 플래그십 세단에서는 디젤 엔진의 느낌이 특별히 크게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시동을 걸 때나 저속으로 주행할 땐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의 차이가 크지 않고요. 예민한 분이라면 가속 시에 들리는 엔진음과 손끝의 진동으로 디젤 엔진 차임을 알 정도입니다. 비교해본다면 기존 S클래스의 가솔린 차량인 에스 오육공을 탈 땐 가속 시에도 큰 진동이 없었지만 에스 삼오공디는 가속 시에 디젤 특유의 진동이 운전석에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대형 세단답게 진동과 소음의 내부 유입이 잘 차단되고 있어서 이 부분은 그렇게 큰 고민거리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 기통 디젤 엔진으로 빠르게 가속을 올리기에는 두 차량 모두 덩치가 있는 편입니다. 둘 다 가속이 느리다는 느낌을 주기는 했습니다만 굳이 비교한다면 칠사공디의 가속이 좀 더 편안한 느낌이었습니다. 에스 삼오공디도 가속이 나쁘다고 할 부분은 아니지만 답답한 느낌은 어쩔 수 없었는데 이 경우엔 에스 사백디를 선택하는 쪽이 좀 더 부담을 덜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고민도 주로 운전석에서 할 부분일 뿐 조수석이나 뒷좌석에서 차를 타고 간다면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편안한 느낌이 더 큽니다. 두 차량 모두 chauffeur driven을 기본 지향점으로 만든 차이니 편안하다는 느낌이 첫 번째로 다가옵니다만 아무래도 둘 중 하나를 꼽는다면 에스 삼오공디 쪽의 뒷좌석이 좀 더 안락하다는 느낌입니다. 차의 의자 위에 올라앉는다는 느낌보다는 몸을 감싸준다는 느낌 쪽으로 좀 더 유리한 것 같았습니다. 두 차량 모두 반자율주행 기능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작년까지는 칠 시리즈의 반자율주행이 좀 더 우위에 있다는 생각도 들었고 특히 차선을 무리 없이 따라가는 부분이나 앞차와의 거리를 줄이기 위한 가속이 부드러운 점에서 칠사공디만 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주행을 선보였다고 한다면 벤츠에서 더블유 이이삼으로 넘어가는 에스 삼오공디는 나도 그 정도는 충분히 한다는 느낌으로 반자율주행 기능을 구현합니다. 다만 주행상에서 차선을 정확하게 읽어내는 능력이나 앞차의 차선 변경으로 갑자기 거리를 재조정하는 상황에서는 아직 숙제가 조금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자율주행이나 반자율주행 아직은 못 믿어워서요. 제 경우에는 잠시 테스트해보고 바로 직접 주행으로 다녔습니다.
두 차량 모두 기본 출고가가 일 점 사억대라는 점에서는 동일합니다. 바로 위 단계급인 에스사백디나 칠사공 엘디라면은 일 점 육억대로 비슷하게 되고요. 물론 여기서 언제 차를 인도받을 수 있느냐와 할인을 어떻게 받느냐는 그때그때 다르겠지만 지금까지의 경험으로는 bmw 쪽이 좀 더 할인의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인지 비슷한 연식의 중고차들을 놓고 보면 S클래스 쪽이 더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처음에 할인을 적게 받거나 못 받지만 그만큼 중고차의 감가 방어도 도움이 되고요. 반대로 칠 시리즈를 본다면 신차든 중고차든 비용의 부담을 약간이라도 줄일 수 있으니 그 돈으로 주식이나 코인을 더 사면서 차를 업어오는 방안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차만 놓고 본다면 에스 삼오공 디와 칠사공 디 중에 어느 게 더 좋을까? 혹자는 S클래스는 chauffeur driven, 칠 시리즈는 owner driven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실제로 두 차를 시승해보면 칠사공 디 쪽이 좀 더 운전하는 재미가 있기도 합니다. 한편으로는 파나메라 같은 스포츠 세단과 비교하면 두 차 모두 운전하는 재미는 줄어드는데 그 와중에 어느 게 더 나은지 고민하는 자체도 좀 바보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제 경우는 더블유 이이삼의 S클래스를 운전해보니 에스 삼오공 디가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블유 이이이 때와 비교해도 인터페이스가 현저히 좋아졌고 부드러운 주행감이 더 좋아졌습니다. 좀 더 속 시원한 가속에 대한 갈증은 에스사백디를 선택함으로써 풀어볼 수도 있겠지만 에스 삼오공 디가 거북이처럼 느린 차도 아닌 만큼 S클래스 안에서는 가성비의 측면으로 접근해도 되겠습니다. 물론 칠사공 디도 장점이 많은 차량입니다. bmw 차량 전반에 흐르는 기민한 반응성을 유지하면서 부드러움까지 안겨주는 매력이 있습니다. 동승자뿐 아니라 운전자도 어느 정도 운전하는 재미를 챙길 수도 있고 반자율 주행의 옵션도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비엠더블유의 브랜드 파워가 벤츠와 백 퍼센트 대등하지는 못하다는 인식도 감안해야겠지만 만약 bmw 브랜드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칠사공 디를 선택할 이유도 하나 추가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